실수로 글로 갔나 봐요. 알지. 이번에 바뀐 거는 2023년도부터 바뀐 건 알지. 근데 실수로, 제가 워낙에 일이 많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천안아저씨예요. 제가 요즘 다시 교통사고에 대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늘 반복하는 말이 있죠. 보험사 담당자를 이겨내 가지고서 큰 승리를 거둬가지고 뭐 어마어마한 합의금을 타내고, 지금 심지어는 법이 많이 바뀌어가지고서 정보가 많이 없어졌으니까 기존의 정보들 중에 상당수는 잘 모르고 있고, 앞으로 실무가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속지나 말아라, 맨날 이런 얘기 하잖아요. 계속해서. 옛날에도 그랬어요. 법이 바뀌기 전에도 언제나 보험사한테 속아가지고서 자기 뭐 합의금이 뭐요, 합의금 많이 타내고 이런 건 문제가 아니라 가가지고 뭐 돈을 뭐 뱉어내야 된다느니 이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속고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은 얼마나 많이 속겠어요. 그리고 지금 가장 흔하게 하고 있는 것들이 좀 지나면은 안 속을 테니까, 지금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것들이 초반에 얘기했던 거, 2022년도에 사고인데도 불구하고 2023년도에 법이 바뀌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치료 그만두고 합의하셔야만 된다, 법이 바뀐 거다, 이렇다고 했잖아요. 이게 말도 안 될 것 같고 설마 그렇게까지 악한 사람이 많을까 싶긴 할 텐데, 실제로 그들과 말을 많이 섞어본 경험상 그런 사람 많아요. 그래서 분명히 2022년도 사고인데도 불구하고 2023년도에 법이 바뀐 거를 적용시켜 가지고서 합의를 종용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했잖아요. 있지. 그래서 요즘 주로 보내는 문자가 이거예요. 이게 2023년도 이후에 교통사고 난 분들한테 보내는 거면 그럴 수 있어요. 가능한 일이지. 근데 작년 교통사고 환자한테도 보내요, 이거를. 작년 교통사고 피해자들은 이거랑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보내요. 보내가지고서 잘 몰라가지고서 자기 뉴스 좀 검색하다가 몰라가지고 속아가지고서 뭐 합의할게요, 아, 아픈데 어떡하지 이러고 있으면은 뭐 좋지 뭐. 속아주면 고맙고 아니면 말고, 맨날 그런다니까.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수많은 분들이 이미 많이 받았을 거예요. 물론 전화해가지고서 항의하잖아? 뻔해. 그럼 무슨 얘기할지. 에? 문자가 글로 갔어요? 아이, 글로 보내는 게 아니었지. 원래 다른 데 보낸다고 보내는 건데 실수로 글로 갔나 봐요. 알지. 이번에 바뀐 거는 2023년도부터 바뀐 건 알지. 근데 실수로, 제가 워낙에 일이 많다 보니까, 워낙에 관리해야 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실수로 보낸 거예요. 실수로. 그러니까 화 푸시고 그 민원 넣은 거 그거 취하해 주세요. 아, 제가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니까. 늘상 항상 봐왔던 것들은 거짓말 치거나 장난질 치거나 이럴 때마다 뒷구멍은 다 만들어 놨어요. 핑계거리가 다 있어 이미. 실수라고 할 테지. 문자만 보내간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2023년도 교통사고 관련돼 있는 보상에 대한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계속 반복하는 말이 속지나 말아라. 그리고 대전제, 절대로 그네들이 장난질을 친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어길 수 없는 기본적인 전제가 있는 거니까, 첫 번째가 2023년도 이후의 교통사고, 그 이전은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신경 쓰지도 말아라, 그 얘기를 했던 거고, 저는 실물을 보고 있는 한의사이니까 앞으로도 계속 똑같은 제보를 받을 테고, 그리고 그동안 해왔던 블로그라든지 아니면은 유튜브라든지 이렇게 해서 제보는 계속 있을 테니까 계속 공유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큰 합의금을 받으라, 이건 사실 저는 관심이 없고, 속지나 마시라고. 아픈데도 불구하고 괜히 찜찜해가지고서 뭐 치료를 중단한다든지 그래서 나중에 고생하고 있고, 물어보면은 내가 3년 전에 교통사고를 났는데 그때 치료를 제대로 못 받아가지고서 가끔 이렇게 한 번씩 아프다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될 테니까, 그렇게 되시지 않기 위해서, 합의금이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충실히 치료를 잘 받아두라는 의미로 정보를 지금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laughs> 이게 좀 영상 좀 찍고 그 편집 좀 하고 하려면은 뭐 계속이요. 그냥 뭐 편집하려고 하면은 또 뭐 하나 터지고, 편집하려고 하면은 또 하나 또 날라오고. 오늘은 저희 한의원 환자분 중에 17,768번 환자분, 보통은 환자한테 사기를 치지 저한테 사기를 치진 않거든요. 환자는 잘 모르니까. 그런데 지금은 전부 다 조금 어려우니까 혹시 의사나 한의사도 속아주지 않을까 그런 정도 생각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저도 속이려고 해요. 오늘 아침 어떤 환자분이 오셔가지고, 처음 오신 환자분인데 진단서를 요청하셔가지고 진단서야 써드리면 되지. 그래서 무슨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고 진단서를 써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점심시간에 제가 밥 먹으러 갔을 때 전화가 왔대. 점심 당직 직원이 받았는데 그 17,768번 환자분, 그분, 이분이 교통사고인데 2022년 이전에 난 사고란 말이에요. 그 사고인데 그 담당자한테 전화가 왔대요. 담당자가 이 사람 2주만 치료를 인정해주니까 법이 바뀌었다. 그러니까 치료는 2주간만 해주고 만약에 치료를 더 원한다면은 2주짜리 진단서가 더 필요하다. 그렇게 말했대요. 제가 늘 하는 얘기니까 이거 벌써 몇 번째 이게. 어쨌건 지금 사실 속는 병원도 있으니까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언제 한 거야 도대체. 요즘 영상을 너무 자주 찍어가지고 환자한테 어차피 치료 6주밖에 안 될 거니까 알아서 대충 합의해라 이런 식으로 유도하는 그런 병원도 있다고 했잖아요. 모르니까, 잘 모르겠으니까 법이 바뀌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아무데나 막 그 거짓말 해놓고 보는 거예요. 속아주면 좋고 아니면 말고 맨날 똑같다니까. 근데 만약에 조금 뭔가 아는 사람한테 걸린 것 같다 그러면은 실수로 보낸 거예요, 실수로. 그러니까 화 푸시고 그 민원 넣은 거 그거 취하해 주세요. 이러면 되지 뭐.
그러니까 2022년도 이전에 난 사고인데 무슨 진단서가 어쩌고 4주가 어쩌고 2주가 어쩌고 이런 소리 하고 있으면은 그냥 민원을 넣어요. 금감원, 금융위원회에서 분명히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거든. 이런 거 절대 하지 말라고 다 협의가 돼 있는 거고, 분명히 거기도 알겠지. 이런 짓 할 거를 뻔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고 있잖아요 지금. 저한테도 한다니까. 이렇게, 아니 저는 아니지만 제 직원한테. 그러니까 다 똑같아. 전국이 다 똑같으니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런 전화를 받고서 좀 고민하고 있겠어요. 보통은 이렇게까지 티나는 거짓말을 잘 못하는데, 특히 그 의사들한테는 잘 못해요. 그런데 지금은 다들 모를 것 같으니까 그냥 막 해놓고 본다니까. 그러니까 속지 마시라고요. 다시 말하지만 2023년도 이전에 교통사고를 당한 분들은 속지 마세요. 필요 없어요. 상관없어요.